내년도 교육부 예산안이 역대 최대 규모인 106조 원대로 편성됐습니다. 서울대 10개 만들기 공약 실현을 위해 지역 거점 국립대에 8,700억 원이 투입되고 AI와 이공계 인재 양성에도 3,300억 원이 배정됐습니다. 금창호 기자가 분석했습니다.
교육부의 2026년도 예산안은 106조 3천억 원입니다. 올해보다 3조 6천억 원 늘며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습니다. 우선 지역 거점 국립대에 8,733억 원이 투자됩니다. 지난해보다 2배 이상 늘어난 규모로 서울대 10개 만들기 정책 실현을 위한 예산이란 분석입니다. 대학을 지역 교육 연구 허브로 키우기 위해 1,200억 원 규모의 연구중심대학 인센티브도 신설해 3개 학교에 지원합니다.
국가 균형 성장 달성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 수도권 중심의 대학 서열화를 완화하기 위해서 거점 국립대학에 집중 투자해서 지역의 기술 주도 성장을 견인하는 교육 연구의 허브로 육성하겠습니다.
AI와 이공계 인재 양성에도 힘을 쏟습니다. 3,336억 원을 투입해 인공지능 거점대학을 새로 선정하고 석박사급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두뇌한국21 인공지능 연구단을 지원합니다. 또 학부부터 박사 후 과정까지 이어지는 성장 사다리를 마련해 미래 자동차, 로봇 등 첨단 산업 인재가 해외로 빠져나가는 걸 막겠다는 계획입니다. 세제 개편에 맞춰 교육세와 특별회계도 손질됩니다. 올해 종료 예정이었던 고등평생교육지원 특별회계를 5년 연장하고 금융보험업 세율 인상으로 늘어나는 세수는 모두 이 회계에 편입됩니다. 추가로 1조에서 1조 3천억 원이 확보될 걸로 예상되는데 다만 실제 활용은 2027년부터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